안녕하세요. 영광군 알리미 배영광입니다. 2023년 and 영광군민들 몸도 마음도 아프지 마요. 오늘을 살아가는 일이 좋은 일만 있다면 좋겠지만 힘든 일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함께 할 수 있어서 힘이 나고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. 영광군민들 지금까지 걸어온 걷는 길이 막막하겠지만 느리게 걷고 천천히 도착해도 돼요. 모두 너무 존경하고 그 힘겨운 하루를 버티며 산다는 게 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영광에서 사진관에서 사진 많이 찍으시고 굴비도 많이 드시고 외식도 많이 하고 시장도 많이 다니고 꽃집에서 꽃 많이 사시고 영광쌀 많이 드세요. 내년에는 영광군 자영업자들도 활짝 웃고 쌀값도 안정되고 물가도 안정되어서 잘 사는 행복한 영광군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파이팅! 영광군 알리미 배영광 응원합니다. 진심으로 덜 아프고 덜 힘들고 무슨 일이든 잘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2023년도 열심히 응원할게요. 토끼의 계묘년 두 마리 토끼 잡는 행운이 가득하길 기도드립니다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